안녕하세요, 코씹남입니다. 사월 십칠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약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알트들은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중국 코인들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어, 온톨로지 효과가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 코인이 오늘 더 올라갈 것으로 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온톨로지는 오늘 빠져나오지 못하면 좀 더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한 삼백육십 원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삼백육십 원까지는 빠질, 빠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빨리 빠져나오시길 권유드리겠고요. 만약 한 번 더 튕긴다고 하더라도 리스크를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아비트럼에 대한 질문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그만큼 사람들이 최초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아직 비싸다고, 어, 말씀을 드렸었고 전에 방송에 한 천삼백 원 정도의 매매 시기를 잡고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천사백팔십 원까지 빠졌다가 더 빠지지 않고 올라와 주었는데요. 아직 차트 형성도 안 되어 있고 시세 형성도 안정되지 않은 상태여서 어, 매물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접근하기 쉽지 않은 코인인 건 맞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지금 투자자로서는 도박에 가까운, 음, 코인이기 때문에, 어, 쉽게 접근을 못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아직 매매하기에는 물음표고요. 지금 상황에서 올라가고 있다고 매매 잡기는 좀 도박성에 가깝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언급드렸던 알트코인 중에 사도 좋다고 말씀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질리카입니다. 금요일보다, 어, 조금 오른 상태이긴 한데요. 지금 호황기는 아니더라도 흐름이 상향이기 때문에 최저가, 뭐 최저점 구간이 아니더라도 지금 매수하기에는 좋은 타이밍이긴 해요. 질리카 지금 매집 상태도 좋은 상태이고 매물벽도 약하기 때문에 지금 사십이 점 사공에 약한 저항을 받고 있거든요. 지금 전형적인 우상향 패턴으로 진행 중이고, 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오늘 좀 빠지고 있어요. 보시면 건강하게 진행 중이에요. 이 눌림목 한 번씩 받고 상승하고 눌림목 받고 상승하고 눌림 받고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음, 오늘도 약하게 눌러주고 끝난다면 어, 또 며칠간의 상승은 나올 수 있는 차트 그림이 나오겠죠. 시가총액도 저렴한 코인이어서 한번 탄력 받으면 좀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알트불장엔 빼놓을 수 없는 단골 손님입니다. 작년 삼월에 엄청나게 큰 상승이 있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이 코인이 웹쓰리 관-, 게임 관련 뭐 공식 에이엠에이를 보여준 이후에 기대감을 상승시킨 코인이긴 하지만 아직 게임이 나오진 않은 상태예요. 뭐 질리카로 해가지고 나온 상태는 아니지만 웹쓰리랑 피투이만 들어가도 일단 중간은 먹고 들어가는 코인인 건 맞기 때문에 일단 진행, 진행 중 단기 지지선을 보면 한 이십일 선에서 육십일 선은 다 상향 돌파했고요. 이제 삼백이 평선만 남은 상태인데 이것만 넘어준다면 좋은 분위기 흐름 타고 좀 더 날아올 수 있기 때문에요. 관심 주시고요. 방송으로 언급, 뭐 언급드렸던 코스모스, 아발란체 방송 이후로 지금 십 퍼센트, 코스모스는 십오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고요. 아발란체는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거든요. 코스모스랑 아발란체 방송 가격, 뭐 가격이랑 좀 비교해 보시고 저희 회-, 회원님들은 지금 다 매수 중에 수익권에 있습니다. 엔진코인도 지금 오백십구 원에 매수 시켜드리고 절반 매도 나갔거든요. 육백이십삼 원에 절반 매도한 상태이고요. 지금 절반 보유 중인데 엔진코인도 지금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절반을 남, 남겨뒀다는 건 저희가 좀 더 보고 있기 때문에 남겨둔 거겠죠. 자, 지금 사진 보시면 저희 회원님들 방에서 수익 나고 있다는 인증사진인데, 자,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발란체, 코스모스. 자, 아발란체랑 코스모스 지금 수익 중인 걸 다 올려주셨거든요, 회원님들이. 자, 방송보다 조금 더 빠르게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텔레그램 정보 공유 카톡방 링크되어 있으니까요. 클릭하셔가지고 입장하시고 무료로 정보 제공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고요. 이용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감사합니다.